아, 청구 높이 보이소. 와, 아주 유튜버가 안 되는가 봐요. 아, 힘드네. 부끄럽네. 그리고 실제 이제 결혼식 아니면 볼 수 없는 공간들이거든요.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에서만 가능한. 안녕하세요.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의 김태혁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이제 핫하고 연산동에서 위치도 좋고 시청역에서 바로 앞에 있는 연금 웨딩홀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어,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세 개의 웨딩홀, 에메랄드, 그 다음에 크리스탈, 그 다음 마지막 컨벤션. 오늘은 컨벤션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컨벤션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하객들이 오셨을 때 바로 처음 만나는 웨딩홀이기 때문에 동선 자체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웨딩홀 디자인 자체도 엄청 특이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도 제가 그 사고방식이 버진로드는 가운데, 양쪽에는 테이블 이렇게 해서 결혼식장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여기는 완전 편견을 깨버리는 웨딩홀이기 때문에 아주 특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 이제 연금 웨딩홀 같은 W 연금 웨딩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기 좌석 같은 경우는 백이십 석인데 어 소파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좀 특이하게. 근데 여기서 한 명이 앉을 수도 있고 두 명이 앉을 수 있고 세 명이 앉을 수 있고 뭐 낑겨서 앉으면 최대 뭐 한 네 명까지도 앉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네 명 앉는다고 하시면 한 백오십 석까지 가능하고, 그럼 널널하게 앉는다고 보시면 한 백이십 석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근데 하객들이 <laughs> 엄청 좋아요. 저도 웨딩홀 가면 의자가 전부 다 기역자라서 이렇게 빳빳하게 꼬아 있거나 아니면 테이블로 돼 있고 이렇게 했는데 소파로 되어 있으니까 하객들이 앉는 자세가 거의 다 막, 뭐 이렇게? 어, 편해요. 그 결혼식을 보는 것보다 좀 편안하게 결혼식을 본다는 느낌? 좀 거만한가요? 예. 일단은 그렇게 됐고, 뷔페 좌석 같은 경우는 지하 바로 일 층에 위치되어 있고 이 층에 위치되어 있는데, 이 층 같은 경우는 일단 뷔페 좌석 오백 석, 그리고 지하 일 층 같은 경우는 칠백 석이기 때문에 결혼식 끝나고 하객분들이 동선이 너무 좋아. 만약에 이 층에 뷔페가 됐다 이러면 한 층 올라가시면 되고, 만약에 지하 일 층으로 지금 뷔페가 배정이 됐다 이러면 한 칸 바로 내려가시면 되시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지하 이 층에, 아, 지하 일 층에 이제 메이크업실하고 바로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결혼식 당일날 어, 기껏해 엘리베이터 탈 일이 없어요. 엘리베이터 여섯 대 있지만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계단으로 움직이셔도 충분하게 동선 좋은 웨딩홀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시설 같은 경우는 지하 이 층에서 사 층까지 사백여 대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어, 자동 주차 세 시간. 와, 이거 진짜 메리트예요. 다른 데 같은 경우 주차 도장 짜야 되고, 뷔페에서 주차 도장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주차권 또 못 찾아갖고 이자 먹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길거리 흘려가지고 못 찾으시는 분도 많아서 주차비 계산하신 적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가 차량 들어오고 그냥 나갈 때 그냥 세 시간 깔끔하게 그냥 들어왔다 그냥 바로 나가시면 되기 때문에 요게 아주 꿀팁입니다. 그러면 오늘 시청 컨벤션홀 저랑 같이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연금 웨딩홀 도착하게 되시면 여기가 일 층이거든요. 이쪽에 도착하셔서 문을 열고 바로 드시면은 여기 오른쪽 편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축이 돼서. 어. 그래서 결혼식 당일날 로비가 엄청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만약 내가 돈을 안 가져왔다 그러면 와, 에이티엠기.
기업은행. 웨딩홀에 보통 에이티엠기 있는데 그냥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이 있기 때문에 결혼식 날 뭐 돈 안 가지고 오셔도 바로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로비 자체가 엄청 넓어요. 넓고 진행되시고 지금 평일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주말에는 이 사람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금공단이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렇게 웨딩홀이 있고요. 제가 먼저 갈 곳은 신부대기실 먼저 가볼게요. 아! 요 꿀팁 드리면 되겠다. 여기서 보면 예식 끝나고 여기 더파티 뷔페 있기 때문에 여기 계단 타고 바로 내리기 때문에 동선이 아주 좋죠. 아, 여기서 꿀팁. 잠깐 신부대기실 들기 저, 들어가기 전에 여기 연금 휴게실이 있어요. 당일날, 예식 당일날 하객분들이 이쪽에서 커피도 먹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기하시는 신랑 신부들, 아, 그 하객분들도 많으세요. 음. 이야, 청구 높이 보이소. 와. 야, 웬만한 스튜디오 부럽지 않게 나는 이렇게 층고 높은 데가 너무 좋아요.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예식 당일날 이 거울 위치, 그리고 하객들이 쉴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당일날 친구들 앉아있고 여기 포토 테이블, 이렇게 포토 테이블 준비해 오신 거 올려놓으시고 당일에는 이쪽에 신부 대기실 앉은데 제가 여기 앉아봐도 와, 높죠. 그래서 연금 컨벤션을 하시는 신랑 신부님 같은 경우는 어, 당일날 여기서 사진 찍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스냅 사진 앨범 받아보시면은 한 여섯 피에서 한 일곱 피 정도는 신부 대기 사진 이쁘게 나온 게 연출컷으로 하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서 뽀뽀한다든지 입장한다든지 아니면 신부님이 여기서 막 신부님하고 신랑하고 손잡고 사진 찍는다든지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의자 크기 같은 경우에는 앉으면은 조금 애매하네요. 크기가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겠긴 하는데 딱 해서 옆에 당기면 한 명 정도 앉을 수도 있고 양쪽에 앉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뒤에서 앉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웬만한 가족 촬영할 필요가 없다. 진짜 여기서 찍으면 가족 사진 스튜디오처럼 당일날 원 없이 사진 찍으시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인테리어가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니까 돈 주고 하시는 거죠. 오. 그리고 또 출발 전에 하, 요거 요거 포인트네. 예. 당일날 내 모습 정돈 한번 하고 드레스 상태 한번 확인하고 부케랑 얼굴 한번 확인하고 떨리는 순간 체크하시고 이렇게 다 준비하러 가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웨딩홀로 가보실게요. 자, 연금 웨딩홀 이제 일 층에 있는 컨벤션홀 같은 경우는 웨딩홀이 정말 특이하게 돼 있기 때문에 신부님 입장하실 때 어떻게 입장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결혼식 당일날 신랑님 입장할 때도 여기에서 대기했다가 바로 입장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아니면은 여기서 신랑 신부님 같은 경우는 아버님하고 손을 잡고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뒤편에서 직원분들이 도와주셔서 뒤에 있고요. 그래서 신부님이랑 신랑님 손을 잡고 아니면 동시 입장을 하든지 아니면 아버님 손을 잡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신부 입장 이렇게 되시면 여기서 계단에 올라오셔서 여기서 하객들을 한 번 더 마주 봐주시고요. 전체 느낌 한번 봐주시고, 그리고 두 발자국 가시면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내려갔을 때 조금 조심스럽게 이렇게 아래를 쳐다보는 것도 꿀팁이에요. 이렇게 하면 좀 이쁘거든요. 그리고 나서 딱 내려갔을 때 우아하게 고개를 들고요. 그리고 우편에 이렇게 기둥이 있죠. 기둥을 딱 지, 지나가는 순간 이쪽부터 이제 사진이 엄청 이쁘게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좀 신경 쓰면서 음 이렇게 입장하고 바로 옆에 아버님 얼굴 쳐다보면서 하객들도 보고 이렇게 입장하면 정말 이뻐요. 그리고 마지막 행진할 때도 어, 요쪽이 이제 클로징 공간이 되거든요. 요쪽까지 끝까지 입장하고 마지막에 행진 끝나고 되면 여기서 여기서 사진 촬영할 겁니다. 사진 작가님이 저기 있고 신랑 신부가 여기 있고 이렇게 뽀뽀하고 이렇게 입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버진로드 끝까지 이렇게 걸어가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촬영할 때도 참 여기서 참 중요한 게 아버님하고 이렇게 손잡고 있을 때 요 전체 것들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사진 촬영할 때 꼭 결혼식 당일날 아버님하고 이렇게 넘기는 이 공간에서 정말 어 여기서 잠시 멈춰 있는 공간에도 사진 안고 뽀뽀하고 요 부분 꼭 신경 써가지고 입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부산 경남 웨딩 플래너 연합에서만 가능한 어, 연금에서 예식하는 메이크업 장소랑 결혼식 당일날 어디서 진행하고서 어디서 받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실제 이제 결혼식 아니면 볼 수 없는 공간들이거든요. 그래서 연금 웨딩홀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신 연금 웨딩홀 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 바이 W라는 이제 전문 메이크업 샵이 들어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저랑 보실게요. 일단 지하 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저렇게 뷔페, 더파티 뷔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일 층에 예식 당일날 이제 신랑 신부님, 혼주님들 도착하시면은 지하 일 층에 딱 도착하셔가지고 처음 만나는 공간이 이 공간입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면 여기가 드레스 이제 피팅하는 공간이고요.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 헤어 메이크업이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어, 안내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식 당일날 요거 보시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어, 당일날 이쪽에서 직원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직원분들이 안내를 친절하게 도와주실 겁니다. 그리고 커피 시설이나 기다리는 시간, 결혼식 당일날 일찍 오라고 하니까 아, 공간도 없고 어디서 기다려야 되고 막 추운 데 있고 그런 걱정 하지 마시고 당일 나와서 커피도 한 잔 먹고, 그리고 이것도 좋은 게 또 개인 라커룸 있는 거 보이시죠? 개인 소지품도 공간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와우, 메이크업 와 진짜 많네. 와, 대기할 수 있는 공간, 여기서 헤어하는 공간, 요렇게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앉는데 결혼식 당일날 이쪽에서 혼주님들이랑 아버님들 이렇게 메이크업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받고 있다, 나는 놀러 왔는데 뻘쭘뻘쭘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웨이팅 존이라고 해서 여기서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따로 룸이 돼 있는 것도 보이는데요. 근데 여기서 좋은 건 뭐냐면 결혼식 날 신부님 주인공이잖아요. 와, 그래서 다른 분들하고 막 섞여 있고 이런 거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신부님만 메이크업 받을 수 있게 각 룸이 이렇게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좋네. 그래서 이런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 확 닫아보고 메이크업 할 때는 요쪽에서 단독 공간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이시죠? 메이크업 중, 메이크업 중으로 신부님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도 있고요. 이렇게 룸이 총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총 아홉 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 결혼식 날에는 뭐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다 프라이빗한 공간이 낫지. 예. 음흠. 그래서, 어, 그래서 연금에서 메이크업 하는데 웨딩홀에서 자체적으로 나오냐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요. 메이크업 바이 W로 검색하게 되시면 여기에서 진행한 신랑 신부님들 그리고 혼주님들 메이크업 상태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메이크업을 받았다. 아? 그리고 뭐 어머님들도 메이크업 받았다. 그러면은 뭐 나가실 필요 없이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동선 있죠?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제 결혼식 날 어, 신랑 신부님들이 골라놓은 드레스를 입어볼 수 있는 공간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룸은 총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이쪽에 오셔가지고 신부님 드레스 당일날 입고 액세서리 고르고 그 다음에 슈즈랑 어, 드레스샵에서 가지고 신부님이 선택한. 그래서 연금 같은 경우는 여기 지정되어 있는 드레스샵이 이제 루나스포사 아, 이렇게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금에서 진행하신 신부님이시라면 루나스포사에서 진행하는 게 아무래도 예식 당일날 만족도랑 퀄리티 부분에서 조금 더 높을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룸, 음, 옆에 룸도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들이 예쁜 누나네. 오. 그래서 당일날 이제 쫙 팁을 드리자면은 가봉 스냅 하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 그래도 여기가 인테리어가 예쁜 게 가봉 스냅 찍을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요 샹그리에도 있고, 음, 그리고 요 앞에 공간. 야, 내 생각엔 여기가 포토존이라. 그래서 친구들이 어머님들 왔을 때 딱 시간이 조금 여유 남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핸드폰으로 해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게 나와요. 이쁘게 나오죠, 이게 카메라에서도. 그래서 요 꽃 연출이랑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왜냐면 당일날 찍으면 셀카 찍을 데가 없는데 여기 같은 게 앉아가지고 메이크업 이쁘게 받았겠다, 헤어 완벽하겠다, 이렇게 탁 앉아갖고 사진 한번 탁 하면은 인생샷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당일날 오시면은 이제 메이크업 스타트 시간 같은 경우는 결혼식 주 뭐 일주일 전 아니면은 어 늦으면은 한 삼, 사일 전에 안내가 나갈 것이고요. 그쪽에서 위치되어 갖고 메이크업 당일날 이쪽에서 메이크업 받고 드레스 입고 바로 예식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만족도가 좀 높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혹시라도 롯데갤러리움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뒤에 다비다 웨딩홀, 그 다음에 저 옆에 보시면은 모카 웨딩홀 진행하시는 신랑 신부님들 같은 경우도 여기서 아무래도 가까운 동선이 있기 때문에 결혼식 당일날 동선 짧게 하시려고 하시면 메이크업 바이 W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오늘 연금 웨딩홀 일 층 컨벤션홀 보셨는데요. 일단은 아, 전체적인 때 부산에 여기 웨딩홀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디자인 같은 경우는 거의 독보적이에요. 이번엔 또 블랙홀로 바뀌긴 했는데 어, 근데 전체 고급 아, 저택 같은 느낌? 저택보다는 레스토랑에 가깝다 해야 되나? 아, 정말 특이하고 예뻐요. 그래서 어, 컨벤션홀 같은 경우는 일 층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하객들 오시는 동선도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지하철에서 나오자마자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 이 층이 뷔페, 또 지하 일 층이 뷔페이기 때문에 아, 결혼식 당일날 너무 동선이 좋습니다. 그리고 S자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꺾여 이렇게 좀 특이한 웨딩홀을 좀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쪽에 이제 그 보통 보면 버진로드 중앙으로 해서 양쪽에 신랑 측이 오른쪽, 신부 측이 왼쪽 이렇게 하객이 나눠져서 앉는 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하객이 한 곳에 이렇게 앉아져 있기 때문에 신랑 쪽 신부님 쪽 안 나눠지고 하객을 한 곳에 어, 앉히고 싶고 그렇게 단독적으로 진행하고 싶은 그 신랑 신부님한테는 여기 컨벤션홀 단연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컨벤션홀 선택하는 팁을 드리자면은 어, 위치 좋은 어, 웨딩홀 찾으시고 시청역에서 바로 되어 있는 위치 좋은 웨딩홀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주차시설 잘 되어 있는 웨딩홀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식사 맛있는 웨딩홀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네 번째로 웨딩홀을 이제 독보적인 남들이 하는 흔한 이제 결혼식장보다는 조금 더 특이하고 좀 나만의 유니크한 결혼식을 찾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W 연금 웨딩홀 컨벤션홀 단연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좌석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소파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앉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좌석수가 백이십 석에서 백오십 석 이렇게 좀, 어, 폭넓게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코로나로 해서 거리두기로 해, 하셔서 소파 쪽 이렇게 의자 앉을 때 하객들이 정말 편안하게 앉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보통 의자 앉으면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소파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 저는 앉아 있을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상 이제 컨벤션홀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 부산 경남에서 결혼 준비하신 신랑 신부님이시라면 어, 결혼 준비하실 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정보가 가득한 어, 부산 웨딩 플래너 연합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